네, 안녕하세요. 조코피TV의 이민재입니다. 네, 오늘은 NBA 선수들의 국제무대 출전이 다음 시즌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지금 NBA 오프 시즌인데 많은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팀의 슈퍼스타가 이번 여름에는 푹 쉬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정작 선수 당사자는 국제무대에 뛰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과연 이러한 대회 출전이 다음 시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아니면 부정적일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FA 시장도 끝났고 선수들의 이동도 거의 멈춘 상황에서 가장 화제거리는 아무래도 대표팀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림픽이나 농구 월드컵은 이번 2025년 여름에는 없지만 각 대륙별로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자, 아시아에서는 아시아컵, 유럽은 유로바스켓, 아프리카는 아프로바스켓, 아메리카는 아메리카컵이 열리고 있습니다. 각 팀들을 대표하는 최고의 스타들도 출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니콜라 요키치와 루카 돈치치, 야니스 아데토쿤보 등 정말 유럽을 대표하는 최고의 스타들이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유로바스켓에 출전하는 NBA 선수들의 명단만 봐도 정말 어마어마하고 아메리컵과 아프로바스켓도 출전한 선수들이 여럿 있는데요. 유로바스켓에 출전한 선수들만 놓고 보면 거의 All NBA 퍼스트팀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쟁쟁한 선수들이 아주 즐비합니다. 자, 그렇다면 국제무대 출전이 과연 선수 본인에게 도움이 될까요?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일단 여름에 대회에 나서기 때문에 몸 상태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고, 이렇게 컨디션을 끌어올렸을 때 다음 시즌에 곧바로 이 100% 풀 전력을 쏟을 수 있다. 그래서 다음 시즌 준비에 도움이 된다라는 의견도 있고, 국가대표에 선발돼서 선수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면은 자신감의 증가로 이어진다. 여기서 경기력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견은 아무래도 이제 부상이겠죠. 여름에 쉬지 못하고 경기에 계속 출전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성이 커질 수밖에 없겠고 체력적인 부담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6월까지 플레이오프에 나선 팀들의 베테랑 선수가 만약에 국제무대에 나서게 된다면은 부상의 가능성이 더욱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국제무대 출전이 도움이 안 된다라는 부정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객관적인 수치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는 기록이 실제로 있습니다. 올림픽이나 피바 국제무대를 뛴 선수가 다음 시즌 win share가 1.6 증가했고 48분당 승수도 3.02 증가했습니다. 선수 효율성 지표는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 그러니까 직전 시즌이 끝나고 여름에 국제무대를 소화하면은 다음 시즌 전체적인 경기력이 증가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MBC 스포츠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은 올림픽 이후 시즌에서 65%의 선수들의 VORP 수치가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VORP는 Value over Replacement Player라고 말하는데, 특정 선수가 대체 가능한 선수 대비 얼마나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는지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대체 선수라고 한다면은 최저 연봉으로 언제든지 구할 수 있는 영향력이 떨어지는 선수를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팀에서 거의 영향력이 없는 선수 대비해 내가 얼만큼 잘하느냐, 이거를 구체화하는 2차 스탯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대다수의 선수들이 올림픽이나 국제무대를 끝낸 이후 시즌에 경기력이 더 올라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기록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느끼는 긍정적인 부분도 많은데요. 자, 멘탈적인 측면에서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지난 2010년 당시 이 농구 월드컵이 아니라 피바 세계선수권 대회로 알려졌었죠. 그때 당시에 케빈 듀란트가 미국 대표팀 소속으로 출전을 했었는데 당시 미국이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에이스였던 듀란트가 대회를 통해서 커리어 전환점을 맞이했었고 NBA 시즌에도 성공적인 시즌을 보낼 수 있다라고 이제 회고한 바 있었는데요. 당시 듀란트가 마지막 3경기 동안 33득점, 38득점, 28득점을 기록합니다. 38득점을 기록했던 그 경기는 미국 대표팀 역사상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으로 남아있을 정도로 듀란트의 퍼포먼스가 정말 어마어마했었고요. 이렇게 맹활약을 펼치면서 금메달을 이끌었던 듀란트는 대회가 끝난 직후 시즌 2010-11 시즌에 오클라호마시티를 처음으로 파이널에 올리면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아쉽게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듀란트가 확실히 탄력을 받았었고 오클라호마시티에서 에이스로서의 존재감을 어마어마하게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죠. 자, 카멜로 앤서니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제 듀란트와 마찬가지로 미국 대표팀 GOAT 중에 GOAT라고 볼 수 있겠죠. 카멜로 앤서니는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나섰는데 그 이후 시즌에 3점슛 성공률 커리어 하이인 37.1%를 기록했었고 덴버 너게츠를 1985년 이후 처음으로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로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All-NBA 서드팀까지 뽑힐 수 있었는데 카멜로 앤서니가 베이징 올림픽이 끝난 이후에 인터뷰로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올림픽이 나를 선수로서 더 변화시키고 더 효율적이고 더 팀 중심적으로 뛰는 농구를 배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당시의 감독이었던 마이크 슈셉스키 감독은 슈퍼스타들에게 하나로 똘똘 뭉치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이 연구하고 주입을 시켰다고 하거든요. 그동안 카멜로 앤서니는 자신의 기록을 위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더욱더 끌어올리는 데 집중을 했다면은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는 팀적으로 어떻게 하나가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 이러한 결과가 덴버 너게츠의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이어지는데 큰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데릭 로즈도 비슷했는데요. 이제 데뷔 첫 두 시즌을 마치고 2010 세계선수권 대회에 나서게 됩니다. 미국 대표팀으로서 데릭 로즈가 슈퍼스타들과 함께 뛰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었고 그러면서 그들과의 경쟁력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데릭 로즈가 그때 당시에 인터뷰로 밝히기로는 대표팀 선수들과 함께 뛰면서 내가 그 레벨에 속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레벨이 바로 MVP 레벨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2010년 대회가 끝난 그 직후 2010-11 시즌에는 데릭 로즈가 NBA 최연소 MVP라는 타이틀을 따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정적인 사례도 있는데요. 이제 앞서 언급했듯이 체력적인 부담 때문에 부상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2010년 이후 올림픽이나 월드컵에 참가했던 NBA 선수 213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었는데요. 국제대회 참가 전 시즌에 평균 8.7경기를 부상으로 결장했던 선수들이었는데 참가 이후 다음 시즌에는 평균 10.4경기를 결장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국제무대를 나간 이후에는 결장하는 경기가 늘었다는 그런 수치죠. 또 다른 조사에 따르면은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을 보니까 올림픽 전 평균에 비해 올림픽 이후 평균 7%나 적게 뛰었다고 합니다. 이 표본에 해당하는 선수 중 3분의 2가 올림픽 이후 시즌에 더 적은 경기를 뛰었다고 하고요. 우연의 일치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여름에 정말 혹독하게 훈련을 하고 경기에 뛴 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커졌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장한 경기가 줄어든 원인은 바로 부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표본에 해당하는 42명 중 17명은 올림픽 전에 다쳤었고 27명은 올림픽 이후에 부상을 당했고 13명은 올림픽 전후로 모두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푹 쉬지 못하고 여름에 몸 상태를 끌어올리다 보니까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다치는 사례가 있었고 대회를 치르면서 부상을 당했다는 이야기겠죠. 특히나 이제 우리 기억 속에 국제무대를 준비하면서 정말 큰 부상을 당했던 그 사례도 있었는데요. 지난 2014년 올림픽 직전 연습 경기에서 폴 조지가 정강이 골절로 인해서 장기간 결장했던 사실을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1992년 드림팀 멤버였던 클라이드 드렉슬러는 무릎 통증을 참고 올림픽에 나섰다가 다음 시즌에 수술을 받게 되었고요. 2004년 올림픽에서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고생했던 카를로스 부저 같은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모든 이러한 이야기들이 올림픽이나 국제무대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거든요. 일단 조사의 한계가 있습니다. 국제무대에 다녀와서 다음 시즌에 더 잘했는지 확신을 할 수 없는데요. 대부분의 NBA 선수들은 이제 오프 시즌을 혹독하게 보내면서 경기력 향상에 힘을 쏟고 실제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우상향 곡선을 그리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러한 상승세에 국제무대가 큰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없다는 거죠. 자, 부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국제무대에 많이 뛰면서 과부하로 인해 시즌 도중에 부상이 생긴 것인지 아니면 나이를 먹어서 그리고 그동안 쌓였던 데미지 때문에 부상이 갑작스럽게 생긴 것인지 확신할 수 없다는 거죠. 미국 현지에서도 이러한 여러 가지 조사에 나서고 있지만 확실한 인과관계를 찾지 못했다고 하고요. 심증은 있지만 확실한 물증이 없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지만 결국에는 국제무대 출전이 긍정적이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가 과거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내가 구단주라면은 내 소속팀의 선수를 국제무대로 나가게끔 만들 것이다. 어차피 해당 선수는 여름에 픽업 게임에 나서고 동료들과 함께 5대5 게임을 펼칠 텐데 그때 당시에 애매한 레벨의 선수들과 뛸 수도 있겠고 무언가 그 선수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무리한 플레이를 하다가 부상을 당할 위험이 있다. 그런데 올림픽 같은 국제무대는 최고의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고 하루 종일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스태프들도 있고 NBA 코칭 스태프가 훈련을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경기력 향상과 경기력 유지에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국제무대를 뛰는 게 구단주 입장에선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코비 브라이언트가 밝힌 바 있는데요. 이제 코비의 이야기는 이거죠. 어차피 농구 선수이기 때문에 여름에 농구를 할 것이고 관리받지 못하는 열악한 환경에서 5대5 농구를 하는 것보다는 체계적으로 팀 농구를 할 수 있는 국제무대가 더욱더 낫다는 의견입니다. 여기에 국제무대 참여는 젊은 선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제 듀란트는 2008년 당시에 미국 대표팀의 셀렉트팀에 뽑혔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대표팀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스파링 파트너죠. 그 팀에 뽑혀서 코비 브라이언트와 함께 대적할 그 기회가 많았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많은 대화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고요. 그게 성장에 큰 밑거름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테이텀도 이 듀란트와 함께 훈련하면서 듀란트가 어떻게 슈팅 훈련을 하는지, 어떻게 경기 이후에 멘탈 관리를 하는지 이런 부분을 지켜봤다고 하고, 항상 훈련이 끝나면은 듀란트라든지 데빈 부커 같은 슈퍼스타들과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많이 됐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결국 정답은 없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는 요키치나 돈치치 같은 선수들을 막을 수도 없고요. 국제무대 출전으로 부상 위험도가 높아지는 것은 분명하지만 무조건 힘들어질 거야, 무조건 부상을 당할 거야 라고 단정 짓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국제무대 출전을 통해 얻는 이점도 있는 것이 분명하거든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선수들이 부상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국제무대에 나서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코피TV의 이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